난 부자다. 와, 레몬 뭐야. 진짜 눈치 없이 노란색. 안 돼. 와, 17배, 18배. 안녕하세요, 앗구입니다. 오늘 가져온 게임은 클로버핏인데요. 녹슨 감옥에 갇혀 슬롯머신으로 빚을 갚아야 하는 게임이에요. 다양한 부적을 활용해서 행운을 높일 수 있는 재밌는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럼 슬롯머신 돌리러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빚 갚으러 가자고요. 오, 시장인가 보다. 어서오세요. 내기를 좋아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플레이하면서 바깥 세상 일을 모두 잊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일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설명해달라는 말씀이시죠? 네. 좋아요. 잘 들으세요. 한번 말하면 끝이에요. 여기는 획득한 코인을 입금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약간 빚청산 그런 건가? 정해진 라운드 안에 코인을 입금하지 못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모를 리가 없을 겁니다. 매 라운드가 끝날 때 현재 입금한 코인을 바탕으로 이자를 얻습니다. 계속 입금하고 더 많은 이자를 받으세요. 아, 여기에 채무가 지금 75원이고 입금 금액이 30이잖아요. 그럼 30이 지금 입금이 돼 있고 여기에 대한 이자가 나온다는 거죠. 7%? 모든 채무를 일찍 상환하면 남은 라운드당 클로버 티켓 4장씩 드리죠. 자, 슬롯 머신입니다. 매 라운드 몇 바퀴를 돌릴지 결정하세요. 매 라운드가 끝날 때 클로버 티켓 한 장도 받습니다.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훨씬 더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은 클로버 티켓으로 행운의 부적을 구매한다는 거죠. 행운의 부적이 생존 가능성을 높여주고 요구되는 코인을 ATM에 입금할 때마다 상점의 물건이 무료로 보충됩니다. 자, 얘기는 이만하겠습니다. 어쨌거나 다 기억하지 못하실 테니까요. 오, 기억에 잘 안 남긴 해. 일단 이거를 돌려서 돈을 모아서 여기에 채무 금액만큼 돈을 채워넣고, 이건 뭐지? 그건 마지막 보상이에요. 언제 드릴지는 안 정했지만요. 이거를 얻어서 키인 것 같죠? 키? 요걸 나가는 건가? 그렇네. 여기다가 돈을 넣어서 이거를 얻는 거네. 그러면 럭키참을 요걸로 사는 거네. 요거 클로버 티켓.
그래서 지금 나는 2개 있으니까 2개짜리 보면 풋고추는 무작위 발동하고 행운 7, 버섯은 돌릴 때마다 두 번째 패턴 이후로 발동하는 패턴마다 모든 무늬의 가치가 기본 가치만큼 증가합니다. 에? 엥... 어렵다. 풋고추 하나 하고, 아, 여기 풋고추가 여기 생기네. 그러면 룰렛을 이걸 내가 고르는 거구나. 그럼 나는 일단 많이 돌려볼까? 많이? 안 떴고. 어? 그렇지. 엄청 많이 주네. 나 15원 벌었어 벌써. 근데 풋고추는 언제 발동되지? 지금. 3339. 다음. 벌써 끝났어? 도박이 이런 맛인가? 도박 무섭다. 되게 금방 끝나. 그리고 지금 이자 2원을 받아서 총 35원. 어차피 티켓은 하나여서 구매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게 얼마였냐? 코인을 좀 입금하면 어떨까요? 매 라운드가 끝날 때 이자를 더 받을 거예요. 기다려봐요. 아, 이게 7원, 3원이구나. 한 번 돌리는데 1원이네. 그러면 돈이나 많이 넣죠? 3원. 그러면 이자를 더 보고, 딱 7원이네. 그러면은 7번. 그렇지. 이러면 안 되는데. 좋아, 풋고추. 헉, 뭐야? 한 번 더. 아, 아깝다. 마지막 풋고추. 까비. 잘 안 뜬다, 근데. 코인 입금까지 1라운드 남았습니다. 분명히 경고했습니다. 잠깐만. 그러면 돈이 되나? 지금 내가 17원 넣어야 돼. 이러면은 티켓 4장 받고 코인 6개 받자.
슬롯머신에 쓸 코인을 좀 아껴두세요. 그건 공짜가 아니거든요. 괜찮아, 나 이거 해서 돈 받으니까. 잘하셨습니다. 다른 기한에 도전하시면 어떨까요? 이제 200코인에 도달해야 합니다. 여기 기한 보너스가 있습니다. 제가 잘 대해드리지 않는다고는 못하시겠죠. 어쨌든 슬롯머신을 플레이하는 비용은 기한이 끝날 때마다 증가합니다. 잠깐, 뭐야? 잠깐만, <laughs> 전화? <laughs> 여보세요? 새로운 소식이라도 있나요? 옛날엔 건강한 식단으로 먹었죠. 체리가 영구적으로 더 자주 나타나거나 재미있네요. 장착한 무작위 행운의 부적 하나가 승부사 특성. 기한마다 무료 보충 1회를 얻습니다. 승부사 특성이 뭐지? 영구적으로 클로버가 더 자주 나타납니다. 잠시만요. 요거는 풋고추인데 요거는 홍고추야, <laughs> 홍고추. 그러면 할머니의 지갑. 이자 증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요거 희귀야. 여기 희귀도가 있어. 요거 사면 좋을 것 같은데? 1회 돌리기에서 행운의 부적이 발동할 때마다 보너스가 1씩 증가합니다. 아, 그러면 이게 발동하면 얘도 발동. 맞지? 그러면 얘랑 얘 사자. 이렇게 두 개. 아, 잠깐만요. 승부사 특성이 뭘까? 요거 한번 해볼까? 뭔가 반짝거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직도 재밌나요? 흥미로운 선택이네요. 그러니까 나도 흥미로워. 그게 뭔가 싶어. 어잉? 우와, 우와. 이건가 봐. 얘가 지금 반짝반짝 빛나잖아. 그냥 돌립시다. 나 돈이 없어서 7회 3회를 못하나? 왜 티켓은 안 부족하니까 일단 많이 돌려. 그렇지, 그렇지. <gasps> 우와, 뭐야? 이게 얼마야? 오잉? 아니, 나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사기인데? 아, 이게 지금 끊겼어. 안 터져서. 안 나오네? 많이 번 건가 이게? 첫 판이라 감이 안 잡히네 아직. 이자 받고 그러면 125원을 넣어야 되는데 금방 모으겠다. 더 돌립시다. 돈 많으니까. 14원이나 넣어? 그치, 악마까지.
엄청 잘 뜨는데요? 벌써 원금 얻었어. 16원 벌었어. 42원? 나 그럼 이자 갚았는데? 아, 이자래. 채무 갚았는데? 저기 진짜 사기다. 그럼 또 지금 배수가 지금 3이야. <gasps> 30원? 오잉? 배수 4. 아니, 여러분 이거 원래 이래요? 이렇게 잘 떠요? 나 복권 사야 되나 봐. 네? 그러면은 봐봐. 돈을 넣고 이걸 또 받자. 기한 보너스 또 받자. 이제 패턴 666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슬롯머신에 나오면 해당 라운드에 획득한 돈을 모두 잃습니다. 어? 뭐라고? 패턴 666을 완성하면 돈을 모두 잃는다고? 이제 666 코인에 도달해야 합니다. 오, <laughs> 여보세요? 좀 즐겨보는 건 어때요? 잠깐만요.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영구적으로 클로버와 종이 나타날 기본 확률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면 클로버랑 종이 줄어들면 나머지가 올라가겠지? 암호 같은 화폐 좋죠. 클로버 티켓이 2배 늘어납니다. 코인이 0? 안 돼, 안 돼. 코인이 2배가 되는 대신 티켓이 0? 잠깐만. <gasps> 아, 근데 이거 고급이야. 별로 좋은 건 없네? 다이아몬드가 더 자주 나타남. 이거 다이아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잠깐, 뭐가 제일 높냐? 다이아가 그래도 높아, 좀. 이거 돈 받는 게. 그러면 나는 이거를 클로버랑 종을 좀 줄이고, 봐봐. 그럼 다이아가 나올 확률이 11.9거든요? 얘를 누르면 14로 올라갔어. 그러고 여기서 다이아가 더 자주 등장하게 해. 난 이거 좋은 것 같아. 왜냐면 풋고추가 발동이 안 되면 제가 발동될 거 아니야. 그럼 부적이 발동할 때마다 스택이니까 나는 저거 좋은 것 같아. 이거 기차. 이거 돌립시다. 무조건 많이 돌리는 게 좋은 것 같은데?
그렇지. 벌써 20원? 그치, 풋고추의 악마. 아, 홍고추였나? 아, 까비. 악마 안 됐다. 3배. <gasps> 나 빨간 버튼 안 눌렀다. <laughs> 어휴, 사버렸어. 클릭하면 사지지 맞다. 아이, 되돌릴 수 없어. 해.
Let's go gambling.
아, 이자 넣을걸. 아, 도박에 미쳤나봐. 중독된다, 진짜. 이게 뭐라고? 어, 그치. 4배, 4배. 우와. 아, 아, 이러면 이제 두 번 다 안 떴잖아. 기차가? 아, 지금 했어야 되는데, 버튼. 맞지? 이제 끝이잖아. <gasps> 어, 나 이러면 또 되지 않아? 400? 어, 이러면 돈 또 넣어. 또 넣으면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많아도 부족하죠? 이제 2222? 말이 돼? 여보세요? 저도 가야겠어요. 영구적으로 우리 종 안 하니까 빼고. 헉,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좋은데? 우리 다이아몬드 노렸잖아. 그리고 라운드의 마지막 돌리기 행운 7. 라운드당 돌리기 2. 요거 좋은 것 같아. 무료 2회도 있네? 돌려볼까? 1회 돌리기에서 패턴이 3가지 이상 발동할 때마다 현재 이자와 같은 자금을 획득합니다. 고양이 괜찮지 않아요? 어? 나 근데 자리를 다 썼다. 못한다. 이대로 가자.
Let's go gambling.
아, 그래도 4배네?
이제 마지막이니까 다이아 나오고 돌리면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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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자 받고 이자 나 이거 얼마냐? 42? 42. 돈 벌어야 돼. 나 빵원이야. 헉! 끝났어. 54? 그치, 이렇게 다이아가 좀 나와야지. 내가 투자한 게 얼만데 다이아에. 자, 다이아 갑니다. 다이아 발동. 발동 댕겨? 댕겨? 아, 망했는데? 이거 망했다. 어? 나 다이아 투자니까. 어? 클로버를 2장 내고 사면 4장을 준다는데? 잉? 다이아 투자하고 돈 넣고 돌리자. 42회 갑니다. 아, 아까워. 어? 이거 얼마야 이러면. 헉! 그래도 근데 모자라. 1,000원 모아야 돼. 와, 이게 375야? 어, 나 잘하면 되겠는데? 저거가 진짜 쏠쏠하다. 이렇게 터지는 게. 나 한 번만 더 뜨면 된다. 아니, 이게 발동이 안 돼. 되는 거야? 지금 된 거야?
아! 아니, 망한 것 같은데? 되나봐, 돈이. 헉, 됐어, 됐어. 이제 12,500에 도달해야 응? 마지막 보상을 받기에 적당한 금액이 된 것 같네요. 아, 이게 최종인가 보다, 그러면. 어우, 여보세요. 누굴 다치게 한 적은 없는데요. 영구적으로 세븐이 더 자주 나타납니다. 안돼, 우리 다이아에 몰빵했어. 장착한 무작위 행운의 부적 하나의 승부사 특성. 레몬과 체리의 가치, 이건 진짜 필요 없고. 나 근데 승부사 특성을 이걸 했잖아. 좀 재밌네요. 근데 이게 뭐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어쨌든 이걸 했으니까 요거 한번 해볼까? 아직도 재밌나요? 나 근데 이 자리에 없어가지고 3번 남았고 3번 쓰자 일단.
Let's go.
56코인이야. 아, 다이아 그냥 아쉽다. 아, 레몬은 나와도 별로 안 비싸잖아. 레몬 체리 2배도 안 골랐는데. 어? 어? 안 돼! 내 돈. 내 돈 내놔, 내 돈. 아, 체리 왜 자꾸 떠? 레몬이랑. 2배 고를 걸 그랬나? 벌써 마지막이야? 제발. 아니. 어이, 망했는데? 마지막 라운드라서 좀 힘드네. 어떻게 해야 하지? 일단 홍고추 터졌으니까 이거 사고. 아! 아, 나 잘못 넣었다. <laughs> 아, 제발.
Let's go gambling.
다이아 6배. 다이아는 내가 투자 많이 해서 비싼가 봐. 뜬다, 뜬다. 뜬다, 그치? 행운. 에? 그러면 다이아 발동하고. 다이아 제발. 마지막이니까 행운 왕창. 다이아. <gasps> 7배.
우와! <gasps> 우와! 나 부자다, 부자! 와, 진짜 미쳤다. 도파민 미쳤다. 나 4,400 있어. 거의 빵원에서 4,400. 일단 1라운드 남았으니까 생각을 좀 해보자. 이건 어차피 못 쓰니까 팔고, 자리를 차지하지 않음 즉시 채무금액의 30%? 오, 좋다 이거. 무작위 발동이 내가 있나? 없죠? 무작위 발동 그 홍고추, 풋고추 다 써가지고 일단 이거 버리고 이거 사고. 클로버 좋아.
거라.
기차를 버리고 무작위 발동 증가. 이게 맞는 것 같아. 가자. 가자.
Let's start gambling.
<gasps> 아, 진짜 깜짝 놀래라. 나 돈 다 잃는 줄 알았네. 우와! 아, 근데 종 얼마지? 오, 뭐가 계속 떠. 얼마 안 하네, 종. 몇 배지? 헉, 9배. 우와! 우와! 와, 진짜 미치겠다. 우와! 얼마야? <gasps> 1300. 나 부자다. 돈 다 채웠어. 마지막. 가자. 데모라서 잘 뜨는 건가? <gasps> 와, 레몬 뭐야. 진짜 눈치 없이 노란색. 와, 17배, 18배. 와! <laughs> 난 부자다. 알겠어요. 입금할게요. 저 다 모았어요. 보상을 받을 자격을 달성하셨네요. 자, 어서 받으세요. 와, 나 그럼 탈출인가?
아직 완전한 경험을 한 건 아닙니다. 여기 상품권 받으세요. 전체 버전에서는 서랍이 잠금 해제된 상태로 시작할 거예요. 이제 작별 인사를 할 때가 된 것 같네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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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승리했는데 죽여버려. <laughs> 뭐지? <laughs> 행운만으로는 진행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전략을 세우세요. 내가 전략을 잘 짠 건지 행운이 잘 뜬 건지 모르겠네. 뭐지?
네, 이렇게 빚을 다 갚았는데요. 한 번에 끝날 줄은 몰랐는데 바로 끝나버렸네요. 저는 데모 버전을 플레이했지만 아마 영상이 올라갈 때는 정식 버전이 출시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스팀에서 여러분도 플레이 가능하시고요. 저는 잭팟에 당첨되진 않았지만 여러분은 꼭 당첨되기를 바라면서 또 재밌는 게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